중고차 딜러들은 과연 무슨 차를 타고 다닐까? 넌 무슨 차를 타고 다니니? 일 년 차 허세가 너무 가득해!
퇴근이네. 난 딜러니까 포르쉐 타고 가야겠다.
일 년 차 딜러들은 겁대가를 아주 상실한 상태라 그냥 세상을 다 가진 듯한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그런 비싼 차, 주제에 맞지 않는 비싼 차를 타죠. 야, 이씨, 먼지 닦고 타라. 삼 년 차 슬슬 이제부터는 정신을 차리기 시작합니다.
네, 선생님. 그 얘기하셨던 차 제가 다 지금 준비 다 끝내놨고 가져가시기만 하면 되는데 내일 뵙겠습니다.
삼 년 차는 이제 뭐 허세도 다 빠지고 거품이 빠졌기 때문에 정신 차릴 만큼 빠졌다. 그래서 가성비 있는 차 위주로 타고 아주 기특해. 그냥 잘하고 있어. 제일 열심히 할 때야. 더 파이팅 하라고. 오 년 차 이제 뭐 알 거 다 알았다. 거의 뭐 중고차계 예수님이라 할 수 있지.
대표님, 이거 내일 팔아야 되는데 왜 자꾸 여기 기대고 계신 거예요?
응. 어, 파는 거였어?
아니, 기스나면 어떡하려고 이거.
어, 얘기를 얘기를 해줘야지.
아니, 내일 팔 거예요. 퇴근 왜 안 하세요? 저 퇴근할 건데?
오 년 차는 맘먹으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기분이 좀 그러네. 그렇게 잘났어? 그러니까 오 년 차는 뭐 이제 알 거 다 알아서 차를 별로 신경을 안 써요. 그냥 바퀴만 달리면 타고 다녀요.